우리는 앉아있을 때 단순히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기만 하면 허리가 나빠지지 않고 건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지금 바로 그 이유와 해결 방법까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악의 자세 삼 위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삼 위는 웅크린 자세에서 허리를 펴는 자세입니다. 웅크린 자세에서는 골반이 후방경사로 되는 형태가 만들어지는데요. 골반이 구부정한 자세에서는 요추를 세우기가 어려워져서 일반적인 자세보다 훨씬 더 큰 힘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설리번 박사의 연구에서도 바른 자세로 앉는 사람들이 허리 안정화의 근육들의 피로도가 더 많이 측정된 건 사실입니다. 허리의 근육들이 쉬지 못하고 피로가 계속 누적이 될수록 통증의 크기는 증가하고 허리는 더욱더 뻣뻣해질 겁니다. 가장 최악의 자세 이 위는 다리를 꼰 자세에서 허리를 펴는 자세입니다. 골반이 불균형한 상태에서 허리에 지속적인 힘이 들어가고 삼 위와 마찬가지로 쓸데없는 힘이 허리에 크게 가해지기 때문에 오래 유지할수록 근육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 위는 양반다리에서 허리를 펴는 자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보셨을 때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눈치채셨나요? 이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의 공통점은요, 장기간 억지로 허리를 꼿꼿이 세웠을 때 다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육을 쉬지 않고 힘을 주고 있으면 당연히 근육이 망가지겠죠. 해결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사실 앉는 자세의 본질은 우리가 몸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최대한 에너지를 아끼기 위함이기 때문에 구부정한 자세든 다리를 꼰 자세든 내 몸이 편한 자세로 최소한 삼십 분에 한 번씩은 자세를 바꿔주는 게 우리에게 가장 좋은 자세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허리가 불편하고 자세가 불편하시다면 당장 편한 자세로 한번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삼 분 통증과학이었습니다.